진짜 이대로 키울 수만 있다면 다 키우고 싶어.
Oh my gosh, oh my gosh.
아니, 우리 학교 데려가서 키울까?
그니까.
우리 학교 애들.
한 마리 데려가면 안 돼?
그니까.
Oh my gosh. Oh my gosh, 어떡해. 이제 좀 적응했나 봐.
그니까요. 이제 막 움직이고 싶어 하는데?
어, 이제 좀 궁금해하는 거. 어머, 얘네 껴안고 있는 거 봐.
어, 너무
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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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기만 하면은 막 악바리를 쓰면서 내리라고.
진짜 귀엽다. 진짜 귀엽다.
보면 안 돼. 토미 잘 가요.
거기 아빠 또 괴롭히는 현장 볼래?